안녕하세요. 김윤경 세무사입니다. 여러분하고 회계 같이 공부하게 됐는데요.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뭐 세법쌤이 저기서 왜 나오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이 회계가 어렵다는 말이 있으셔가지고서는 저 너무 황당한 거예요. 아니, 회계가 왜 어려워요? 회계 되게 재밌는데. 회계는 여러분 시험 과목 중에서 뭐라고 해야 되나? 나에게 향긋한 바람 같은 과목? <laughs> 그래서 이제 막 정말 청량한 기분을 느끼고 싶고 공부하는데 힘든데 청량한 기분을 느끼면서 공부하고 싶은 게 바로 회계일 거예요. 회계 되게 재밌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가 회계 공부를 어떻게 하게 될 것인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희 이제 회계 시험은 총 20문제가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보시면 재무회계가 비중이 제일 큽니다. 제일 커요. 14문제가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원가관리 회계에서 4문제에서 5문제 정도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말문제로 정부회계가 나오고 있고요. 뭐 난이도로 얘기하자면 재무회계가 난이도가 가장 높다라고 보실 수 있고, 뭐 난이도도 난이도고 범위도 좀 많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막 말을 어렵게 써놔서 그렇죠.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회계 굉장히 간단한 겁니다. 되게 간단한 거고요. 그래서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제 재무회계는 저희가 기본이론 강의에서 같이 진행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 원가관리회계와 정부회계는 제가 심화이론 강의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표준 시간이 이제 64시간, 32시간이 주어져 있는데 강의 촬영하는 내용에 따라서 약간 10% 조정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공부하시게 되냐면 처음에는 저랑 재무회계 기본 이론을 먼저 하시게 될 거예요. 저희 기본서에는 이제 기출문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기출문제 당연히 이제 같이 풀면서 전체를 다 풀지는 못하더라도 이제 상당한 만큼의 기출문제를 같이 풀면서 이론 설명이 들어가게 될 것이고요. 그다음 이제 심화이론 시간에는 원가관리회계와 정부회계를 하게 되겠습니다. 정부회계 같은 경우에는 저희 기본서에는 따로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정부회계는 제가 따로 교안으로 여러분에게 제공해드릴 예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배웠으면 여기서 이제부터 혼자 다 공부하실 수 있어요. 전부 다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 자, 그렇다 하더라도 김윤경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또 정리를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제 작업 중인데요. 김윤경 이제 회계 레시피 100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시험에 자주 빈출되는 유형이 있잖아요. 그거 전체적으로 100가지 유형을 엄선을 해가지고 그 유형당 이제 좋은 문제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요거는 이제 정리와 관련해서 또 기출문제를 풀이도 되는 거죠. 여기 이제 기출문제로 구성이 될 테니까요.
그래서 이제 기출문제 풀이 시간 32시간이 주어져 있는데 이 시간에 이 회계 레시피 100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3단계로 우리 이제 진짜 모의고사 한번 봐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기출문제도 당연히 풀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모의고사를 낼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풀어보시는 시간을 갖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제 시험 직전에 또 이제 저희가 마무리 특강이라는 게 존재하죠. 그때도 실전 모의고사예요. 결국은 또 모의고사입니다. 3단계하고 4단계가 이제 중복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제 1단계만으로도 여러분이 시험을 다 대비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있으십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희 책 한 권만 가지고서 여러분이 반복을 하셔도 회계에서 90점 이상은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교재는 1단계에서 쓰게 되는 교재는 저희 기본서 필승전략 회계학을 보게 될 거고요. 정부회계는 제가 따로 교안을 만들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회계 레시피 100이라는 책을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자, 그다음 이제 3단계하고 4단계에서는 이제 3단계에서는 저희 교재에 있었던 문제 또 보게 될 것이고, 그다음 따로 제가 계속 교안을 드릴 거예요. 결국 모의고사 풀이가 계속 위주가 될 거기 때문에 기출하고 그다음에 제가 실제로 출제하는 것하고 계속 모의고사로 계속 반복하는 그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3단계하고 4단계는 주로 교안으로 수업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저를 좀 이제 어필을 해야 되니까 왜 세법쌤하고 왜 회계를 같이 공부를 해야 되느냐라는 건데요. 여러분 저 말고 다른 분들하고 세법을 혹시 해보셨습니까? 다른 분들하고 혹시 세법 강의를 들어보셨나요? 제가 스스로도 좀 자부하고 많은 분들도 말씀해 주시는 게 뭐냐면 제 강의가 굉장히 쉽대요. 세법 못 알아들었었는데 제가 되게 쉽게 전달을 해준답니다. 네, 저 그거 알고 있습니다. 제가 되게 쉽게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세법과 마찬가지로 회계도 엄청 쉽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교육원에서도 회계 강의를 하고 있는데 저한테 좀 잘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굉장히 쉽게 풀어내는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신 분 같다고 그렇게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저랑은 쉽고 <laughs> 재밌게 회계를 공부하실 수 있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제가 회계를 너무 쉽고 재밌어 하기 때문에 가르치는 사람이 회계가 쉽고 재밌으면 배우는 사람도 쉽고 재밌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는 회계를 또 되게 쉽게 익혔고요. 그래서 어렵게 익힌 사람은 어렵게 익혔던 방법을 어떻게든 풀어내 가지고서는 요거를 나보다 좀 덜 어렵게 풀어낼 수는 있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쉽게 풀어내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쉽게 익혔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쉽게 풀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여러분을 또 새로 만나게 되니까, 그리고 에듀윌에 제가 또 누를 끼치면 안 되고 <laughs> 에듀윌에 공도 좀 세워야 되겠고, 그리고 여러분이 좀 편하고 재밌게 공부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부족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미리 좀 다른 학원 선생님들 강의를 좀 들어봤어요. 그냥 한두 개 이렇게 들어보는 게 아니라 어떤 분 거는 제가 전강을 한번 들어봤고요. 그러니까 좀 중요한 그 강의 하나를 선택을 해서 전강을 또 들어봤고, 다른 분 것도 뭐 기출풀이 하시는 거라든지 좀 들어봤는데요. 그게 있더라고요. 선생님들이 다 탁월하게 좋은 분들이 있어요. 제 탁월하게 아, 이분은 이걸 정말 잘하시는구나, 저걸 잘하시는구나, 이제 그런 게 다 있더라고요. 배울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업그레이드 되는데 도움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풀이가 많아요. 풀이가 많아요. 굉장히 여러분한테 쉽게 풀어라, 그리고 시간 내에 빨리 풀어라 해가지고서는 이제 풀이를 제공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 풀이법을 외우는 시간이 더 걸릴 것 같고, 그리고서는 굉장히 간단한 건데 풀이법에 제가 발목이 잡힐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학생분들의 입장에서 이게 굉장히 쉬운 내용인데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식으로 그냥 풀면 그만인 건데 암기를 해야 되고 풀이 암기를 해야 되고 이 문제가 그 암기를 푸는 문제인지를 또 적용을 해야 되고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암기로 회계를 풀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저는 암기를 굉장히 최소화하고서는 같이 계산 문제도 풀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문과와 관련된 계산 문제 있잖아요. 문과 과목들 뭐 있죠? 경제학이라든지 뭐 회계학이라든지 이런 과목들은 이제 대학 교재랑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복잡한 식들이 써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식들이 써 있는데 그 식들이 다 변형식이에요. 변형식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뭐 A 더하기 B는 C 더하기 D 모든 사람이 다 알아. A 더하기 B는 C 더하기 D 다 아는데 이거를 이제 변형을 해놓은 거예요. B는 C는 막 이런 식으로 D는 해놓고 이렇게 변형을 해놓은 건데, 변형을 해놔가지고서는 내용을 설명하니까 사람들은 이게 A 더하기 B는 C 더하기 D 내가 알고 있었던 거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B는 하고서는 설명해 놓고 C는 하고 설명해 놓은 거를 다 다른 걸로 알고서는 새로운 공부를 하고 암기를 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안 그래요. 그렇게 공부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우리는 그냥 A 더하기 B는 C 더하기 D 이것만 알고서는 그냥 이걸로만 쭉쭉 풀면 그만인데 자꾸 변형식에 맞춰서 거기에 또 사고를 하고 그렇게 해버리면 너무 어려워요. <laughs> 너무 어려워. 아, 갑자기 회계가 암기 과목이 돼야 돼. 세법도 마찬가지고 경제도 마찬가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다들 가르치는 분들 입장에서도 그게 변형식이라는 것 자체를 모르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주 기본이 되는 것만으로 충분히 풀어낼 수 있는데 자꾸 풀이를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풀이를 어쨌든 최소화할 겁니다.
풀이 방법을 최소화할 거예요. 여러분하고 저는 그냥 원리로만 많이 풀어낼 거예요. 100% 다 그렇게 하진 못하지만 그렇게 할 겁니다. 자, 그 다음 제가 또 공부하면서 답답했던 게 이거예요. 회계에선 이렇게 얘기하고 세법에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다른 건지 같은 건지도 모르겠고, 아, 여기에서도 이 얘기했던 것 같고 저기서도 저 얘기했던 것 같은데 막 뭐가 다 차이가 나는 건지도 모르겠고 막 답답해 죽겠어서 진짜. 근데 회계쌤한테 가가지고 세법 물어볼 수도 없고 세법쌤한테 가서 회계 물어볼 수도 없고 막 답답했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제 세법도 가르치면서 여러분하고 회계를 같이 하다 보니 이제 회계에서랑 세법에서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세법 시간에는 또 말씀드릴 거고 회계 시간에도 말씀드릴 분들이 분명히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부하시면서 이 세법과 회계의 괴리감이 조금은 줄어드실 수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공무원 시험 공부는요, 그렇게 막 바짝 힘주고서는 막 내가 잠 안 자고 막 나의 경쟁자들 다 눈 뜨고 공부하니까 나도 눈 뜨고 공부하고 나 잠 안 자고 있어야 돼. 막 이런 공부 아니에요. 그런 공부 아닙니다. 공부는요, 여러분 얼마든지 즐겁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시험 난이도 자체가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난이도예요. 너무 어려운 거는 이거는 안 되는데 그렇게 너무 어렵지 않아. 그냥 매일 꾸준히 반복하고 연습하면 충분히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난이도의 그런 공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힘 빼고 즐겁게 공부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조금이라도 더 편하고 여러분이 재밌게 공부할 수 있도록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항상 고민을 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회계 힘 빼고 즐겁게 공부해 봅시다. 그래서 합격 잽싸게 합시다. 잽싸게 합시다. 뭐 바로 하면 좋죠. 네? 그쵸? 처음 본 시험에서 합격하면 제일 좋고, 안 되더라도 그게 있어요. 내가 시험을 보고 약간 효능감을 좀 느껴야 돼요. 효능감을. 아, 이게 되는 시험이구나. 최소한 여러분이 이제 시험을 보고 합격을 혹시라도 못한다 하더라도 이거 되는 시험이네. 내가 불합격했지만 이거 되는 시험이네. 그 느낌만 딱 가졌으면 바로 그 다음에는 붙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하실 때 재밌게 공부하시고 그리고 뭐 내가 떨어질까 붙을까 중간에 막 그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요. 고민할 시간에 그냥 공부하세요. 공부하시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합격하든지 아니면 이거 되는 시험이네 라고 확인하고 아, 그때 좀 더 열심히 할 걸 하면서 전력 질주해서 1년 후에 다시 붙는 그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매일 꾸준히 열심히 공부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에듀윌.